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중앙대학교 영어영문학과에 편입하게 된 정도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편입을 준비하게 된 계기가 두 가지가 있어요. 처음에는 어, 제가 전문대에 입학을 해서 과만 보고 영어과만 보고 들어갔는데 정말 제가 배우고 싶었던 거랑은 좀 많이 다른 것을 공부하게 되어서 내가 좀 다른 학교에서 공부하면 어떨까 하는 싶은 마음에 편입을 준비하게 된 이유 하나와, 근데 제가 전문대를 나와서 뭐 자신 있게 어느 사람들에게 저 학교 어디 나왔습니다 라고 말하는 걸 자신 있게 할 수가 없으니까 적어도 내 자신에게 떳떳해지자. 또 부수적인 이유로는 어, 저를 무시하는 친구들이 좀 많았어요. 어, 나 이런 대학 나왔으니까 너네는 적어도 날 비난할 자격이 없어. 그러니까 제발 나한테 뭐라 하지 마 라고 하고 싶은 그런 사이다 같은 그런 탄산수 같은 느낌을 좀 주고 싶었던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어휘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학원을 어, 한 시간 반을 왔다 갔다 하면서 다녔기 때문에 어, 어휘 시간에 배웠던 단어나 아니면 논리 시간 아니면 뭐 독해 시간에 배웠던 그런 서브 노트를 저는 지하철 타면서 아니면 버스 타면서 단어 계속 보고 볼펜 쳐가면서 공부하시고, 그리고 문법 같은 경우에는 저는 쓰면서 했어요. 어, 나중에 계속 쓰게 되면 몸이 기억합니다. 몸이 기억해서 무의식적으로 좀 많이 머리에 남는 편이에요. 독해 같은 경우에는 저는 녹음을 했습니다. 그냥 수업을 녹음하고 똑같이 어, 지하철 탈 때나 뭐 버스 탈 때나 그래서 이어폰 끼고 뭐 수업 하셨던 거 들어가면서 저는 그렇게 공부했던 것 같아요. 자기소개서는 음, 혼자서 쓰는 것보다는 학원 프로그램을 따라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어, 제가 혼자서 자기소개를 써봤고 실제로 통편집을 당한 경험이 몇 번 있기 때문에 혼자서 쓰시면 좀 어려운 분도 많을 거고 좀 이야기가 산으로 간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쓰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프로그램을 따라서 메일을 주고받으면서 피드백 받으면서 적어도 특정 학교에 틀에 맞는 자기소개서를 만들어가는 게 그래도 면접을 보거나 뭐 자기소개서를 이후에 있을 과정에 아주 도움이 되기 때문에 프로그램을 따라서 하시는 걸 정말 추천드립니다. 일 년 동안 어휘는 놓아, 놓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휘가 제일 중요하고 진짜 어휘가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것 같아요. 이 어휘만 알면 풀 수 있는 문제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기 때문에 어휘는 제가 정말 꾸준히, 어휘 같은 경우에는 뭐 상반기, 하반기 다 상관없습니다. 무조건 하루에 백오십 개, 이백 개, 후반에는 거의 삼백 개 이상씩 하셨으면 좋겠어요. 문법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진희 교수님의 수업을 현강으로 들었습니다.
뭐 일 년 동안 계속 들었고 교수님 바뀌는 거 없이 뭐 따로 인강을 챙겨본 것도 아니었고 오로지 딱 이진희 교수님 수업만 들어가면서 커리큘럼에 따라갔습니다. 적어도 구월, 시월 달 넘어가서는 이론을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지 않고 문제를 통해서 응용을 하는 방법을 좀 터득하시면 좋겠어요. 독해는 처음에는 해석을 좀 많이 봤습니다. 삼, 사월 달에는 아무래도 좀 적응하는 시기고 여러분 처음부터 어려운 걸 들어가면 많이 어려워하시고 그만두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적어도 쉬운 쉬운 지문이든 아니면 교수님들 나가시는 지문이든 좀 익숙해지려고 노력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삼, 사, 오, 유월을 보내고 오월 달이나 유월 달에 교수님들이 특강을 하십니다. 오, 이거 진짜 도움 많이 돼요. 서강대학교나 성균관대학교, 뭐 한양대학교, 연대, 고대 이렇게 들어가신 분들도 독해 특강만큼은 꼭 추천하십니다. 기출문제를 구월 달부터 들어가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해석 연습 많이 하시고, 그리고 시험 전에는 자신이 공부했던 거, 그리고 특정 학교의 기출이 나왔을 때 내가 어떻게 이런 문제를 풀었는가, 어떤 방식으로 풀면 답이 보이는가 특강 많이 들으시고 자기가 공부했던 거 상기시키고 외우고 이해하고 그렇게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합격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들 중에 하나는 어, 자신만의 싸움에서 이기는 거라고 분명 말을 하죠. 말씀들을 많이 하시죠. 근데 저는 그거에 대해서 되게 많이 동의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일단 말을 트고 다른 사람들을 보는데 시간을 투자하는데 그 시간에 어휘를 외우거나 그 시간에 문법 다른 공부를 해야지. 왜냐면 편입이라는 건 수능과는 다르게 교수님들이 정말 저명하신 교수님들이 문제를 내는 거고 자신들의 취향에 맞는 문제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여러분들이 공부를 정말 많이 하지 않고 그 시험에 임하게 되면 그냥 그 시간에 공부할 걸 다른 사람들한테 눈 돌리고 뭐 다른 어휘 스터디 그룹을 할 바에 그냥 혼자서 열심히 공부할 걸 하는 생각이 정말 뼈저리게 느낄 거예요. 자신 혼자 이기는 법을 배우셨으면 좋겠어요. 적어도 편입을 준비해 일 년 동안은. 저는 시월 달에 슬럼프가 왔어요. 제 모의고사 점수가 시월 달에 삼십칠 점 오 점이 나왔습니다. 이거 어느 대학도 쓰지 못하고 그냥 다 떨어질 수 있는 가장 그런 위험이 큰 점수죠. 근데 그 점수를 받고 나서 제가 고등학교 때 이후로 공부하고 처음 울었습니다. 자신이 하고 싶었던 거 아니면 보고 싶었던 거 한 번씩 보고 해가면서 슬럼프를 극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좀 많이 뽑는 과, 적어도 무조건 많이 뽑는 과가 정말 유리합니다. 많이 뽑는 만큼 예비번호나 아니면 추가 합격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좀 많이 뽑는 과를 추천드리고 싶고, 최초합 한 점수나 아니면 평균 점수 같은 게 들어있는 브로셔가 있기 때문에 그걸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현명하게 원서를 쓰-, 쓰시고 시험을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모의고사는 기본적으로 네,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다 봐주세요. 그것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얼마나 더 높은 학교나 또 다른 과에 지원할 수 있을지가 결정이 나니까요. 모의고사는 꼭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고, 만약 현강을 들으시는 분이라면 어, 데일리 테스트, 그리고 종례 테스트, 그리고 특강, 특강 꼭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단어 특강이나 뭐 독해 특강, 뭐 논리 특강, 문법 특강. 혼자 공부하지 말고 앞에 있는 선생님들, 뭐 담임 선생님들의 말씀에 따라서 꼭 이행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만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뭐 자랑 하나만 좀 하고 싶은데요. 모의고사를 보든 뭐 매주 보는 위클리 시험을 보든 저는 항상 학원의 상위권에 있었고, 이렇게 자만을 부리다가 칠월 달에 시험을 보고 팔월 달에 시험을 보고 어, 구월, 시월까지 갔을 때 사십 점이라는 최악의 점수를 받으면서 슬럼프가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것 이상으로 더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오히려 애초부터 영어를 잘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고 있다는 것에 자신을 가지되 확신을 하지 마시고 내가 더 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매일매일 생각하고 잠을 줄이시던지 아니면 더 많은 공부를 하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지에 계속 고민을 하시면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가장 먼저 부모님이죠. 네, 부모님이 아니셨으면 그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학원비며 생활비며 <laughs> 네, 좀 들어간 게 돈이 많은데 네, 그런 돈을 충당할 수 없었으면 제가 애초에 공부를 못하지 않았을까요? 그런 <laughs> 생활비가 뭐 뒤에서 받쳐주는 게 있으니까 제가 공부를 계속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학원에서는 좀 많이 시끄러웠기 때문에 네, 좀 많습니다. <laughs> 한재, 뭐 원찬이 형, 뭐 준호 형, 뭐 유진 누나, 뭐 채은이부터 시작해서 제가 오전반에 있었을 때도 정말 정말 많이 신세를 졌던 뭐 정현이, 예민이 누나, 그리고 태훈이 형, 그리고 정태형, 그리고 제가 멘탈이 털렸을 때, 정말 힘들었을 때 제가 징징대는 걸 항상 받아줬던 우리 진관 조교님, 그리고 같은 오전반에 있었고 일 년을 정말 동고동락하며 <laughs> 같이 공부했던 석환이 형, 민성이 형, 현진이, 그리고 석진이 형. 포기하지 말고 더 좋은 일이 있을 테니까 지금의 시련에 너무 낙담하지 말라고 해줬던 그 친구, 제가 지금 언급했던 모든 분들 덕분에 정말 정말 즐겁게 네, 공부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거침없이 도약하라. 김영편입 화이팅!